제 얘기 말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감만족 테라피 혹시 아세요? 어, 제가 이십육 년 동안 피부관리사로 일을 하면서 어, 그 나름대로, 나름대로 어, 정리를 해온 것들이 있어요. 음, 가장 효과를 많이 봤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어, 모아서 정리를 해봤었는데, 그 중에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한 거예요. 오감만족 테라피라고, 저희 몸이 가장 좋아하는 최적화되는 그런 관리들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 몸에는, 어, 오감이 있죠. 어, 시각 있고, 그리고 후각, 미각, 청각, 촉각 이렇게 있잖아요. 다섯 가지. 그 다섯 가지, 어, 오감을 다 만족을 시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 가장 좋은, 음, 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피부과를 가거나 피부관리실을 가는 이유가 가장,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내 피부를 좋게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쵸? 제가 주름이 있으면 주름을 없애고 싶어서 피부과를 찾고, 여드름이 있으면 여드름을 없애고 싶어서 가는 거고, 그리고 잡티가 있다면, 음, 잡티를 없애고 싶어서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을 찾곤 하시죠. 저도, 음, 지금은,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어렸을 때는 여드름 때문에 고민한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출산 후에는 기미가 생겨서 고민을 심각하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피부관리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효과가 있다, 어떤 사람이 하고 왔는데 정말 좋더라, 이런 관리들은 거의 다 빠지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분들도 계시죠. 나는 피부과를 가야 될까? 피부관리실을 가야 될까? 솔직히 이, 이 주제를 가지고 많이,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그리고 당연히 저는 피부관리실을 하고 있으니까 피부관리실로 오세요 라고 말하는 게 맞겠지만, 음, 어떤 면에서는 의료적인 그 피부과 치료를 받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피부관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의사 선생님들처럼 치료를 할 수 있는 곳은 아니에요. 예방을 할 수 있는 곳이죠. 저도 피부관리실 원장을 오래 하고 피부관리사로 일을 했지만 이렇게 하면 뭐 기미를 다 없앨 수 있어요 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피부관리사로 이십육 년을 일을 했는데요. 완벽하게 기미를 없앤 적은 없었어요. 저 제 얼굴에 기미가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잡티도 많고 원래 얼굴이 하얀 편이에요. 어, 하얀 사람들은 조금만 얼굴에 뭐가 나도 그게 정말 커다랗게 보여요. 그리고 살짝 기미가 올라와도 굉장히 진하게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얼굴이 뽀얗고 하얘서 보기 좋을 수 있겠지만 나이가 들면서 색소가 생기고 뭐 이렇게 되면은 더 부각되어 보이는 <laughs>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벗기려고 레이저 시술을 저도 받았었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받고 계세요. 레이저 시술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받아본 결과 기미를 없애지는 솔직히 못했어요. 기미를 없애지 못했고, 그 당시에는 살짝 걷히는 듯 싶었지만 그 안에 있던 뿌리는 계속 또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제가 오감만족 테라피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몸속을 다스려야지 이게 얼굴이 좋아져요. 그거는 전 백 퍼센트 공감해요. 아니 이백 퍼센트. 제가 몸이 안 좋고 몸이 피곤하고 잠을 못 잤고 이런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피부가 먼저 말을 해줘요. 저희 피부는 우리 몸의 안테나라고 하거든요. 우리 몸이 안 좋아요. 어딘가가 안 좋으면 항상 피부에 신호를 보내요. 왜, 음, 환자들 있죠. 암 환자나 이런 병원에 계시는 환자 아프신 분들을 보면 안색이 먼저 안 좋아져요. 네, 그거는 피부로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제가 경험을 해봤어요. 저 지금 얼굴에 기미 거의 별로 없거든요. 제 속을 다스려야 돼요. 자궁을 다스려야 되고, 뭐 위, 저는 위가 안 좋아서 위가 정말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 선천적인 것도 있지만 선천적인 게 커요. 그래서 위가 안 좋다 보니까 조금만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위궤양에 걸렸던 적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제, 저도 나이를 먹고 하다 보니까, 어, 음주를 좀 줄이게 됐고요. 그리고 몸에 좋다는 걸 챙겨 먹게 됐어요. 그랬더니 제 피부가, 어, 환해진, 그러니까 톤업이 되고, 그리고 지금은, 음, 많이 윤기도 나고 그래요. 근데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일단 잠을 많이 부족하게 잤어요. 잠을 많이 못 잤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좀 받은 적도 많았죠.
그래서 그게 다 얼굴로 나타나서 제가 피부관리실을 하면서 피부가, 피부관리실 원장님이 피부가 왜 이렇게 <laughs> 푸석푸석하세요? 안 좋으세요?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피곤해 보이세요? 근데 저 지금은 안 그렇거든요. 챙겨 먹어요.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었, 있고, 어, 요 몇 년간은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어떤, 어떤, 어떤 건강식품을 먹는지는 차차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오감만족 테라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오감만족 테라피라는 건 뭐냐면 다, 별다른 건 없어요. 저희 몸에서 그 외부로부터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런 곳은 이 오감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 눈, 우리 몸의 눈이라고, 그러니까 창문이라고 하는 곳은 눈이죠. 시각이에요. 어, 아름다운 풍경을 보거나 그 다음에 멋진 모습을, 광경을 보면 우리 마음은 즐거워지죠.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많이 하는 거는 컬러 테라피라고 나한테 맞는 색깔이 있겠죠. 나한테 맞는 컬러의 에너지가 있어요. 그거를 보는 거죠. 그럼으로써 저희 몸에 에너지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부족한 것은 채워지고, 또 넘치는 거는 빼주고, 요렇게 해서 컬러 테라피를 적용을 할 수도 있고요. 후각! 후각은 제가, 어, 아주 좋아하는, 제가 전공으로 생각하는 아로마 테라피예요. 아로마 테라피는 원래 <clears throat> 향기요법이죠. 향기, 좋은 냄새를 맡으면 우리 뇌가, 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기관들한테 명령을 잘 전달할 수 있겠죠. 호르몬 분비도 좋아지고 그런 거예요. 좋은 냄새를 맡으면 좋은 호르몬이 몸에서부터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후각 만족은 아로마 테라피로 거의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각은 어떻게 써요? 미각은, 어, 차를 마시거나 저처럼 건강기능식품을 먹거나, 그 다음에 먹고 싶은 음식들, 몸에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는 거예요. 그게 미각 만족을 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청각은 저희 샵에는 ear therapy 기계가 있어요. 귀에다가 지압도 하지만 뭐 맑은 새소리, 그 다음에 어, 숲에서 나는 소리, 음악 소리, 잔잔한 음악 소리, 이런 거를 들려줘요. 누워 계시는 동안에. 그러면은 내, 내 마음도 차분해지고 relaxing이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청각을 만족시켜 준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촉각은 저희가 하고 있는 마사지죠. 네, 스킨십이 촉각이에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애기들 재울 때 자장자장 하면서 두드려주죠. 그것도 음, 촉각 만족도 되고, 뭐 자장가를 불러주면 청각도 만족시킬 수 있고 그런 거예요. 편안함을 주는 거. 그래서 마사지를 받으면 기분이 좋아야겠죠. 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아프고 멍들고 막 나는 아픈데 이걸 참아야 되고 이런 마사지는 스트레스를 저 같은 경우에는 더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받으면서 나도 모르게 잠이 드는 마사지가 저는 제일 완벽한 마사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마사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그 마사지 할 때 가장 좋은 리듬은 심장박동수라고 하는 건 엄마들이 애기 재울 때 막 때리지 않죠. 자장, 자장, 자장 요렇게 하잖아요. 그게 우리를 relaxing 시켜주는 가장 좋은 리듬이에요. 그래서 음, 그런 박자로 천천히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그 다음에 풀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 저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했을 때 오감이 만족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어, 제일 좋은 거는 균형이 맞아야죠. 밸런스 관리라고 들어보셨죠? 밸런스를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저희가 다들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이 많잖아요. 저도 그렇고 뭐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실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평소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겠죠. 그러면 스트레스가 들어오면서 저희 몸의 균형은 깨져요. 근데 스트레스의 강도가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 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불균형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적어질 수도 있고 많아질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막 교감, 부교감 신경이 왔다 갔다. 음. 그래서 균형이 깨져버려요. 그러면 저희 몸에서는 트러블이 생겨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학생들 여드름 관리 해보면은 여드름이 확 올라오죠. 어. 균형이 깨져서 그런 거예요. 모든 건 다 균형이 깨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음, 몸속부터 깨끗하게 좋아지게 하는 거는 저는, 저는 제가 일을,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거나 손님들 관리를 할 때 생활습관, 그 다음에 요즘 스트레스 받으시는 거 있으세요? 라고 여쭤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해소방, 해소법 있죠. 해소법이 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제가 추천을 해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은 하나씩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중에 제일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그냥 잠을 자요. 음, 잠을 자요. 근데 이 스트레스 해소법이 없는 분들도 계세요. 스트레스가 쌓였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소하지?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게 점점 점점 많이 쌓여서 병이 돼요. 그래서 저희 샵, 저, 제가 이제 샵을 오래 했잖아요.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어, 공황장애나 우울증 이런 거 걸리신 분들이 요새는 진짜 많아지셨거든요. 그래서 음, 그거를 푸는 방법, 스트레스 어떻게 푸세요? 에 딱 다 대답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대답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대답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은 마음의 병을 가지게 되고 어디 가서 이제 말도 못 하실 경우 이제 친구한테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한테라도 나의 고민과 내가 힘든 거 이런 거는 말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그게 다 정말 병이 되고요. 그러다 보면 어, 피부도 안 좋아져요. 암, 제, 제 생각이지만 제가 뭐 피부과를 가면 안 된다, 뭐 관리실을 가지, 가도 소용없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려요. 왜냐하면 피부관리실을 가서 마사지를 받고 뭐 팩을 올리고 그렇게 하, 하시는 게 또 스트레스 해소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과를 즐겨 가시는 분들은 가, 각자의 취향이 다 있으시니까 그런 방법으로 나의 젊음을 유지하는 것도 있고, 어, 제가 피부관리실을 오래 했잖아요. 터놓고 얘기를 하면요, 음, 제가 이거를 뭐 팔자주름을 없애드릴게요. 아니면은 눈가의 주름을 없애드릴게요. 또는 기미를 없앨 수 있어요. 미백관리를 하시면 기미가 없어져요. 이런 건 없어지진 않아요. 한번 생긴 주름은 그냥 있어요. 보톡스를 막 맞으면 펴지죠. 하지만 육 개월 뒤에 다시 생기죠. 어, 그, 그 주름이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피부관리실을 다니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피부과에 가서 음, 레이저를 쏘거나 피부관리를 받는 거는 다 생기지 않게 예방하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제 말이 맞지 않나요? 공감하시죠? 그래서 저, 저희 손님 중에 십 년 넘게 다니신 분도 계시고 진짜 오래, 오랫동안 피부관리를 받았던 분들이 좀 계신데, 그런 분들은 어, 공통점은 뭐냐면 피부 톤이 진짜, 음, 달라요. 엄청 맑아요. 맑고 곱게 늙으셨다 라는 게 맞을 거예요. 곱게 늙으셨어요. 곱게 늙기 위해서 저희가 관리를 하는 거죠. 저는 피부관리의 목적은 곱게 늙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삼십 대 때는 미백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했었어요. 미백 관리 좋은 게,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아이피엘, 뭐 레이저 토닝 다 받아봤죠, 저도. 그래서 제가 미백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미백 관리에 엄청 투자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 사십 대 접어들고 이제 오십이 제가 돼요. 오십이 되니까, 음, 리프팅, 좀 더 곱게 늙는 법, 요런 걸 연구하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저도 이쪽 그 미용 쪽 일을 하면서 어떤 정보를 얻었던, 어떻게 했던, 어, 관리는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남들보다는 그래도, 어, 젊음을 조금은 유지하지 않았나 싶어요. 어, 그, 그런 노력이 있는 거죠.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시면, 어, 몸매를 유지할 수 있죠. 나이가 들어도. 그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먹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음악 듣고 좋은 냄새 맡고, 어, 기분 좋은 마사지 이런 거 하시면 요 균형을 잘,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잘 유지하고 계시면 곱게 늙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들의 목적은 뭐예요? 어, 건강하게 백 살까지 살잖아요. 아프면서 백 살까지 살 수는 없어요. 어, 그래서 웬만하면 몸에 독소가 쌓이지 않게 하고, 그리고, 어, 각질 제거 꾸준히 하시고, 주름 생기지 않게, 그리고 마사지를 하는 이유도 피부가 딱딱해지잖아요. 딱딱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게 딱딱해졌다고 자꾸만 칼로 깎아낼 수는 없잖아요. 레이저로. 그러면은 피부가 남아나겠어요? 얇아지지. 그래서 자꾸만 운동시키는 거예요. 마사지로 풀어주고 각질 제거해주고 좋은 거 집어넣고, 그거예요. 별다른 건 없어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게 되면, 음, 건강하고 곱게 늙으실 수 있죠. 그리고 물 많이 드시고요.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물 많이 드시고 좋은 음식 많이 섭취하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게 가장 좋은 뷰티 케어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공감하시죠? 공감하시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더 자세한, 어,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매주 매주 노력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